오늘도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전과 세종의 낮 기온 삼십사 도, 천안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현재 태풍 바비는 서귀포 남쪽 약 오백삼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느리게 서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일 오후 세 시경에는 제주 서쪽 해상을 지나 서해상으로 이동하겠고 모레 오후 황해도 부근에 상륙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내일과 모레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 아침까지 세종과 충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천안 이십삼 도, 아산 이십사 도, 대전 이십사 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천안 삼십삼 도, 세종과 대전 삼십사 도, 공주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삼십이 도를 웃돌겠습니다. 파도는 앞바다에서 이 미터, 먼바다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